갤럭시탭 S10 울트라 살까 말까 망설이고 계신가요? 무조건 지금 사세요. 오늘은 갤럭시탭 S10 울트라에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27만원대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159만 8,300원인데 현재 27만 9,300원 역대급 할인 중이라 단돈 131만 9,000원 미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17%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태블릿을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화면 크기 꼭 확인하세요. 태블릿은 화면 크기에 따라 완전히 다른 제품처럼 느껴져요. 영상 보거나 그림 그릴 때 화면이 작으면 답답하고 손가락도 자꾸 겹쳐요. 영상이나 강의용으로는 12인치 이상, 노트북처럼 쓰려면 14인치 이상이 좋아요. 화면이 클수록 작업도 편하고 눈도 덜 피로해요. 두 번째, 화면 화질 보기. 태블릿을 영상만 보는 게 아니라 공부나 그림, 문서 작업할 때도 많이 써요. 그래서 화면이 얼마나 선명하고 눈이 편한지 꼭 확인해야 해요. 해상도가 낮거나 화면이 칙칙하면 글씨도 흐릿하고 작업할 때 눈이 쉽게 피곤해져요. 해상도, 밝기, 디스플레이 종류가 좋을수록 장시간 작업에도 부담이 적어요. 특히 펜으로 필기하거나 그림 그리는 분들은 더 중요해요. 세 번째, 배터리 얼마나 오래 가는지. 태블릿을 외출할 때 가져가면 충전기 못 꽂을 수도 있죠. 그래서 충전 안 하고도 오래 쓸 수 있는지 꼭 봐야 해요. 영상 몇 시간 볼 수 있는지, 인터넷 몇 시간 쓸 수 있는지 확인하면 좋아요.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갤럭시탭 S10 울트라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화면이 엄청 크고 선명해요. 14.6인치는 태블릿 중에서도 거의 끝판왕 크기예요. 대화면이라 영상 볼 때나 작업할 때도 훨씬 시원시원해요. 게다가 다이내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 덕분에 색도 더 깊고 선명해서 눈이 편하네요. 120Hz 주사율로 화면 움직임도 부드러워서 필기하거나 스크롤할 때 느낌이 달라요. 두 번째, 화면은 크지만 무게는 생각보다 괜찮아요. 무게는 718g인데 이 정도 크기 태블릿치고는 꽤 가벼운 편이에요. 노트북보다 훨씬 가볍고 가방에 쏙 들어가는 얇은 두께라서 회의실, 카페, 도서관 어디서든 꺼내서 바로 쓸 수 있어요. 휴대성도 챙기면서 대화면까지 가져갈 수 있는 제품이에요. 세 번째, 속도 걱정 없는 고성능. 최대 3.4GHz octa-core 칩, 그리고 12기가 또는 16기가 메모리까지 탑재돼서 앱 여러 개를 동시에 켜도 끊기지 않아요. 디자인 앱, 문서 작업까지 거뜬하게 돌아가요. 작업 중 멈추면 스트레스잖아요. 그런 걱정은 안 해도 돼요. 네 번째, 똑똑한 AI 기능이 들어있어요. 갤럭시탭 S10 울트라는 그냥 태블릿이 아니라 AI가 도와주는 똑똑한 태블릿이에요. 예를 들어 영어로 된 PDF를 열면 자동으로 한국어로 번역해주고 회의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주기도 해요. 심지어 미팅 중에 녹음한 소리를 글자로 바꿔주는 기능까지 있어요.
AI가 마치 비서처럼 옆에서 똑똑하게 도와주니까 공부할 때도 일할 때도 진짜 편리해요. 다섯 번째, 하루 종일 써도 끄떡없는 배터리. 11,200mAh 대용량 배터리 덕분에 영상은 16시간, 인터넷은 10시간 이상 사용할 수 있어요. 하루 종일 들고 다니면서 강의 듣고 메모하고 유튜브 봐도 중간에 충전할 걱정이 없어요. 진짜 믿고 나갈 수 있는 배터리예요. 이상으로 태블릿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갤럭시탭 S10 울트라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갤럭시탭 S10 울트라를 17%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